자, 두 번째 문장 보시죠. 어, the rules, 그 규칙은 직역하면 이렇게 되죠. 물론 규칙들은입니다. 이제 말 그대로 해석하면은. 그리고 이 자리가 precludes가 되겠고, 아, 여기는 s가 안 붙어야지, 앞에 복수니까. 그러면 여기다 방해한다고 써볼게요. 하고 누구를 방해하죠? us, 우리들을. 그런데 무엇으로부터 방해합니까? From entering the building. 여기 전체 그냥 제가 이렇게 할게, 편의상. 이렇게 되면은 대략 어, 오후 뭐 여섯 시 이후 그 건물에 들어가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씩 표시해 보면 그 규칙들은 주어고요. 방해한다 동사고, 그 다음에 우리들을, 이게 us죠. 저 부분. 그 나머지가 이제 이겁니다. 이렇게 됐죠. 이해되시죠? 그쵸? 자, 그 저게 직역이고 밑에 의역된 버전은 대충 뭐라고 그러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그 규칙 때문에 우리는 오후 여섯 시 이후에 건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점점 감이 이제 잡히시죠? 그래서 preclude 같은 경우는 preclude 뭐뭐뭐 from 뭐뭐뭐 이렇게 많이 외워요. 왜냐하면 뭐뭐로부터 뭐뭐를 방해한다 이렇게 써먹을 일이 당연히 많으니까 이거를 한번 기억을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걸 보니까 아, 영어권 사람들 표현이 한국어 표현이랑 사뭇 다르다라는 게 느껴지죠? 이렇게 보면 지금 얘가 주어라서 her health condition 그러면 그녀의 건강 상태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거 수일치 시켜서 precludes라고 넣어보면 어떻게 되죠? 뭐 방해합니다 하고 그녀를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From eating sugar. 그래서 어, 설탕을 먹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씩 표시해 보면 그녀의 건강 상태가 주어, 방해합니다. 이게 이제 동사죠. 그녀를, 요게 목적어, 그리고 얘가 이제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자, 어, 그럼 밑에 의역 부분은 어떻게 해볼까요? 그녀의 건강 상태로 인해 그녀는 설탕을 먹을 수 없습니다 정도면 충분하겠죠.